방구석 최강 전투기 KF-21 예춘기 억적인 진실성 능부 풀리기의 끝판왕 한국이 KF-21 보라매 가단두 발이 미사일로 중국의 20편대를 전멸시켰다는 이야기는 그제 오공상 과학소설에 불과한 허구이 비이다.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주장을 대 우르면 실소를 금치 못할 것임은 이다. 마블 영화보다 더 비현실적 긴 이 이야기는 현실의 벽을 전혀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KF-21은 5세대 전투기의 핵심 기준 인내부 무장창조차 갖추지 못한 반 쪽짜리 기체입니다. 겉모습만으로 올듯하게 꾸며놓은 4, 5세대 전투기에 불과함에도 불구하고 이를 4, 5세대라고 우기는 것은 저가형 금요를 명품 와인이라고 속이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. 2001년 부터 시작된 이 프로젝트는 초기부터 기술력 부족과 예산 낭비의 연속이었습니다. 인도네시아와의 협력은 자금난으로 비걱거렸고 핵심 기술은 미국의 거부로 인해 독자 개발이라는 가시밭길을 걸어야 했습니다. 2022년 첫 비행에 성공했다고는 하나 유압계통 고장과 레이더 오작동 등 기초적인 결함이 줄을 이었고 심지어 고고도의 서제어 시스템이 먹통이 되는 아찔 한 상황도 발생했습니다. 기관포도 제대로 장착하지 못한 체제 원자전 능력조차 검증되지 않은 기체가 어떻게 강대국의 첨단 스텔스기와 상대가 되겠습니까? 기기의 차이는 이미 완성된 전력으로 바다와 하늘을 누비고 있는데 KF-은 여전히 이륙조차 불안한 실정입니다. 한국은 근거 없는 자부심을 버리고 냉혹한 기술적 한계부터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.